혹시 우리 강아지가 보내는 신호를 잘못 해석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강아지의 행동을 보호자가 오해하면 반려견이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많은 보호자들이 실수하는 강아지 행동 12가지를 알려드릴게요. 혹시 여러분도 강아지의 행동을 오해한 적이 있나요? 끝까지 확인해 보세요. 1. 보호자가 오해하기 쉬운 강아지 행동 12가지. 강아지는 말 대신 행동으로 감정을 표현합니다. 하지만 보호자가 그 의미를 잘못 해석하면 반려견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혹시 여러분도 강아지의 행동을 오해하고 있지 않나요? 1. 꼬리를 흔드는 행동, 무조건 기쁜 건 아니다. 보호자는 강아지가 꼬리를 흔들면 기뻐하는 줄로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꼬리의 위치, 속도, 몸 전체의 움직임에 따라 불안이나 경계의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꼬리만 보지 말고 강아지의 전체적인 행동을 함께 살펴보세요. 2. 입을 핥는 행동, 애정 표현이 아니라 불안 신호일 수도 있다. 강아지가 보호자의 얼굴을 핥는 건 단순한 애정 표현이 아닐 수도 있어요. 배고픔이나 불안감을 느낄 때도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강아지가 자주 핥는다면 현재 감정을 한 번 더 체크해 주세요. 3. 고개를 갸우뚱하는 행동, 단순한 귀여운 행동이 아니다. 보호자는 강아지가 고개를 갸우뚱하면 호기심 많은 모습으로 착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는 보호자의 말을 집중해서 들으려는 행동일 가능성이 높아요. 강아지가 고개를 갸우뚱하면 보호자의 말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중일지도 몰라요. 4. 하품하는 행동, 피곤한 게 아니라 긴장을 푸는 신호일 수도 있다. 보호자가 혼낼 때 강아지가 하품을 하면 무시하거나 졸린 줄로 오해할 수 있어요. 하지만 강아지는 긴장되거나 불안을 느낄 때 스스로 진정하려고 하품을 할 수 있습니다. 강아지가 하품을 하면 긴장하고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5. 한쪽 발을 드는 행동, 다친 게 아니라 기대감 표현일 수도 있다. 강아지가 한쪽 발을 들면 보호자는 부상으로 오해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는 기대감이나 집중하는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강아지가 한쪽 발을 들고 있다면 뭔가를 기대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어요. 6. 헥헥거리는 행동, 더운 게 아니라 흥분해서일 수도 있다. 강아지가 헥헥거리면 보호자는 더워서 그런 줄로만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흥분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도 이런 행동을 보일 수 있어요. 강아지가 헥헥거리는 이유를 주변 상황과 함께 체크해 주세요. 7. 보호자의 다리 사이에 앉는 행동, 소유욕이 아니라 불안 신호일 수도 있다. 보호자가 다리 사이에 앉는 강아지를 보면 우리 강아지가 날 보호하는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는 불안하거나 긴장될 때 보호자로부터 안정감을 얻으려는 행동일 수도 있습니다. 강아지가 불안해하지 않는지 주변 환경을 살펴보세요. 8. 바닥에 엉덩이를 끌고 다니는 행동, 장난이 아니라 건강 문제일 수도 있다.
보호자는 강아지가 엉덩이를 끌고 다니면 장난으로 오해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는 항문낭 문제나 알레르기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강아지가 자주 엉덩이를 끌고 다닌다면 병원 진료를 고려해 보세요. 9. 몸을 긁는 행동, 피부병이 아니라 스트레스 때문일 수도 있다. 강아지가 자주 몸을 긁으면 피부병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불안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도 자주 긁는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강아지가 자주 긁는다면 환경적인 원인도 체크해 보세요. 10. 등을 돌리는 행동, 무시하는 게 아니라 신뢰의 표현일 수도 있다. 보호자가 강아지가 등을 돌리면 무시하는 거라고 오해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는 보호자를 믿고 있다는 신뢰의 표현일 가능성이 큽니다. 강아지가 등을 보이며 앉아 있으면 보호자를 믿고 있다는 뜻이에요. 보호자가 강아지의 행동을 올바르게 해석하면 반려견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강아지의 행동에는 다양한 의미가 있으므로 전체적인 상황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강아지가 보내는 신호를 올바르게 이해하면 더 건강하고 행복한 반려 생활이 가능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강아지의 행동을 오해한 적이 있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and 구독 부탁드립니다.